신비한 동물사전 삼 편 덤블도어의 비밀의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총 이 분의 영상 중에서 해당되는 부분은 약 삼십 초였는데요. 한 장면씩 놓치지 않고 빠르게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호그와트를 방문한 뉴트 일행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편인 그린델왈드의 범죄의 마지막 부분과 연결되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으나 구성 멤버가 다르고 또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그새 홀쭉해진 제이콥의 모습을 통해 다른 시점임을 알 수 있는데요. 추후 설명하겠지만 이는 많은 시간이 지난 뒤입니다. 그동안 한 발자국 떨어져 있던 뉴트가 본격적인 행동에 나서면서 덤블도어와 접촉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전편의 중요한 역할이었고 처음 보는 것만 같은 이분은 힉스 교수로 역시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서 모습을 보인 바 있는데 앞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는다고 하니 이 인물이 어떤 설정을 가지고 뉴트 일행에 합류하게 되는지 눈여겨봐야 할 것입니다. 그 후 특이한 문양을 가진 물체 앞에 서 있는 덤블도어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물체가 무엇이라고 특정할 순 없겠지만 이동되는 모습을 볼 때 포트키로 보여집니다. 포트키란 물체에 마법을 걸어 특정 지역으로 공간 이동을 할 수 있게 만든 것으로 안전하고 은밀한 이동을 위해 사용되며 작중에서도 여러 번 사용된 바 있는데요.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화려한 포트키보다 이곳이 필요의 방이라는 것입니다. 이동을 필요로 한 덤블도어의 바람에 따라 포트키가 나타났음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공식적으로 호그와트에서는 순간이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필요의 방은 마법적인 범위 안에서 원하는 것을 구현해주는 호그와트의 미스테리한 공간이기에 이들을 향하는 목적지가 궁금해집니다. 산속에 파묻힌 이곳은 오스트리아의 누멘가드이며 그린델왈드가 자리를 잡은 곳입니다. 폭죽이 터지는 모습에서 그의 상징이 보이며 커다랗게 걸려있는 사진을 통해 그를 따르는 추종자가 많아졌음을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참고로 이 상징은 죽음의 성물의 문양을 따온 것인데 좌우에 겔러트 그린델왈드의 이니셜을 넣어 더욱 강렬한 뉘앙스를 띠도록 표현되었습니다. 그 끝을 확대해보면 계단을 오르는 뉴트와 어느 인물이 보이며 그 꼭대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에서는 추종자로 보이는 사람들과 매즈 미켈슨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매즈 미켈슨은 하차한 조니 뎁의 뒤를 이어 그린델왈드의 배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린델왈드가 변신에 능숙하고 그 역을 맡은 배우가 바뀌었었기에 달라진 현재 그의 모습은 설정상 어색하지 않게 연결될 수 있으며 희미하지만 그린델왈드의 오드아이가 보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가 배우 변경을 어떻게 반영해낼 것인지 궁금해지네요. 아바다 케다브라 주문을 연상케 하는 녹색 불빛을 뿜는 이 인물은 그린델왈드의 수하 중 한 명인 빈다 로지어이며 보다 더 극단적인 성향을 띤 인물입니다.
To uh, annihilate non-wizards.
Not all of them, not all.
We're not merciless. The beast of burden will always be necessary.
이 주문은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대나무 숲에서 어느 동물을 안고 도망치는 뉴트. 너무 빠르게 지나는 장면이라 어떤 마법 동물인지 특정하기 어려운데요. 확실한 건 처음 보는 동물인데 책에도 명시되어 있지 않기에 영화가 설명해 줄 것입니다. 앞서 조우도 영화에서 등장한 동물이었거든요.
Newt, what made those?
That is a soul.
어쩌면 이곳이 중국인지도 모르겠고요. 이후 어느 공을 쫓아가는 그리핀도르의 퀴디치 선수를 빠르게 지나쳐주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느 생명체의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그 뒤 장면에서 전갈꼬리 형상이 폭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자칫 폭탄꼬리 스크루트로 오해할 수 있으나 그 생명체는 해리포터가 재학 중이던 천구백구십 년대 해그리드가 교잡한 생명체이니 불가능하고 파이어크랩 혹은 그와 유사한 마법 생명체이지 않을까 추정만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공격을 받는 테세우스의 모습을 뒤로 하고 각종 그림과 흩날리는 서류 속에서 제이콥이 들고 있는 마법 지팡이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노마지기에 휘둘러봤자 마법이 구현되지 않겠지만 뒤의 그림에서 마법사와 켄타우로스의 모습이 비춰지는 바 마법세계 속 주요 건물의 일부로 보여집니다. 이제 제이콥은 마법세계에 깊숙이 발을 담궜기에 이렇게 멋진 리액션을 보여주진 않을 것 같아 조금은 슬퍼지네요. 골든 스니치는 퀴디치에서 사용되는 작고 빠른 공으로 한 번에 백오십 점을 올리며 꼭 잡아야만 경기가 끝나는 특별한 공입니다. 누가 먼저 잡았느냐에 대한 중요성이 크기에 맨 처음 닿는 피부를 기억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에 따라 덤블도어가 해리에게 스니치를 유산으로 남기어 죽음의 성물과 호크룩스를 쫓는 여정을 도와준 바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연상케 하는 모습이네요. 옵스큐러스의 힘을 방출하며 덤블도어를 향해 달려가는 크레덴스. 그린델월드의 발언을 통해 영향을 받은 이후입니다. 이 장소는 베를린이라고 하는데요. 그린델월드의 최후를 생각해보면 아주 의미심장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삼 편 덤블도어의 비밀은 천구백삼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편에 비해 시간이 지난 만큼 전편보다 긴 수염이 된 덤블도어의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전편에서 세계대전을 언급했던 부분을 떠올려 보신다면
You fought in the war?
Of course I fought in a war. Everyone fought in a war. You didn't fight in a war?
I work mostly with dragons.
본 작품에서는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는 이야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작품에서는 더욱더 길어진 덤블도어의 수염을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예고편은 모두 덤블도어의 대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영화의 제목이 덤블도어의 비밀이기에 호그와트 교수로서 또 뛰어난 마법사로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와 상반된 믿기 어려운 충격적인 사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아우렐리우스 덤블도어가 된 크레덴스에게도 밝혀지지 않은 이야기가 남아있어 중의적인 의미에서 풀려질 비밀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과연 덤블도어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찾은 것들 말고도 여러분이 찾으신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